안녕하세요. 어, 오늘 운동은 오늘도 역시 타임 챌린지 운동입니다. 어, 네 가지 운동을 어, 쓰리 라운드, 사, 그러니까 세 번을 반복을 하시고 시간을 재는 운동이고요. 첫 번째 운동이 런지 홉이에요. 어, 이 자세에서 런지로, 백 런지로 하신 다음에 올라오시면서 홉을 합니다. 자, 이 자세 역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속도를 내시는 것보다는 각각의 런지를 정확한 자세로 무릎이 거의 땅에 닿을 정도로 깊이 내려가신 다음에 그대로 올라오셔서 홉해 주시는 걸로. 각각 런지를 하실 때마다 어, 그 동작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주세요. 그렇게 해서 왼쪽 다리 십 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십 회, 거의 무릎에 닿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서 런지를 하는 걸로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런지와 숄더 프레스를 같이 하는 건데요. 우선 먼저 왼쪽 다리가 앞으로 가고 오른쪽에 덤벨을 들고요. 이때 덤벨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무거운 거를 드시고요. 어, 덤벨이 없으시면은 뭐 물병이라도 아니면 뭐 무거운 책이라도 좋습니다. 가장 최대한 무거운 걸로 하시는 게 키입니다. 왜냐면 딱 십 회씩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덤벨을 어깨 가까이 놓고 앉습니다. 정확하게 앉아주십니다. 이때도 요만큼만 앉지 않고 최대한 깊이 앉습니다. 올라오시면서 숄더 프레스를 강하게 올려주십니다. 이렇게. 이때도 내려왔다가 그냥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파워풀하게 이렇게 올려주시는 걸로 해서 왼쪽 앞으로 해서 열 번, 발 바꿔서 오른쪽 앞으로 해서 열 번, 이렇게 해서 열 번씩 해주십니다. 초보이시면 런지를, 백 런지를 첫 번째 운동으로 런지 홉 대신에 초보이시라면 런지로 그냥 올려, 올라오시는 걸로 해서 열 번씩 먼저 해주셔도 되겠죠? 이렇게 왼쪽 먼저, 오른쪽 먼저. 그 다음에 초보이시라면 이 런지 역시 덤벨 없이 손은 그냥 허리에 올려놓고 이 자세로 열 번씩 해주시는 걸로, 발 바꿔서 열 번씩 해주시는 걸로, 초보의 경우에는 자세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운동은 플랭 자세로, 플랭 자세로 무릎을 쳐주시는 운동이에요. 손으로 이렇게 무릎을 닫습니다. 무릎을 닫습니다. 이때도 정확하게 복부 코어 부분의 근육의 긴장을 풀지 않으신 채로 해주셔야지 중심을 잡을 수 있겠죠? 이 동작 역시 이렇게 빨리 해주시면 오히려 운동이 덜 되세요. 천천히 정확하게 한 번씩 찍고 정확하게 이렇게 정확하게 천천히 하시는 거에 오히려 그 코어 부분에 어, 근육을 더 많이 쓰시는 거니까 정확한 동작을 어, 해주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운동이 조금 힘드세요. 어, 플랭 점프인데 요가 매트를 가운데다 놓습니다. 가운데 놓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오십 회를 높이, 이렇게 높이 발을 높이 높이 쳐들어서 오십 회를 뛰어주십니다. 역시 초보이시라면 아까 플랭 그 무릎 닫기 자세의 경우에 무릎만 어, 차주시는데요. 무릎을 크로스로 안쪽으로 이렇게 차주시는 동작으로 이십 번을 해주시고요. 또 이 플랭 높이 점프 하는 것도 초보이시라면 낮게 뛰셔도 됩니다. 초보이시라면 그냥 이렇게 뛰어주세요. 낮게. 하지만 조금 더 힘들게 하고 싶으면 높이 높이 엉덩이를 높이 높이 들고 해주시는 걸로 해서 오십 회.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세 번 반복하시고 시간을 재시고 잰 시간은 운동을 하신 후에 댓글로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저는 준비 운동을 하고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운동을 시작합니다. 발 바꿔서 덤벨을 들고 발 바꿔서 정확한 자세, 강하게 천천히. 세 번째 운동, 플랭크으로 무릎 닫기. 천천히. 마지막 운동이요. 오십 회. 아, 이십 회 했어요. 이십육 회.
아, 오늘 정말 힘들어서 운동 못하겠다. 오십.